안녕.
지금 미안하지만 카메라 이렇게 조금 뒤로 이렇게 할 수 있어? 아니 너 그러면 나 지금 나 아니 저 나오라고 카메라가 나와야 돼.
아, 왜 그래? 나 글자가 안 보이잖아.
글자 안 보여도 돼요. 보석이 중요한 거예요.
난 글자 보이고 싶어.
아무튼 넘어가자.
난, 아, 아빠 너무 커 보이잖아.
와, 그냥 넘겨주는데? 아니 영이 넘겨주라고. 이제 보석 볼 차례야.
내가 왜 넘겨줘야 돼?
먼저 첫 번째 보석.
왜 이렇게 넘겨?
아, 뭐야 이거.
이거 뭐야? 따갑이잖아요. 따갑이. 네?
이게 보석이라고? 아무튼 넘어가. 우와!
우와.
이거 뭐야?
이거 다 찍어야 돼.
예쁜 거.
이거 다 찍어야 돼.
너 왜 사진을 찍니?
야.
야, 네 카메라 지금 막고 있어. 야, 그냥 네가 소리 내는 거잖아. 아무튼 예쁜 거 골라보자.
<laughs>
우리가 똑같은지 아니면 다른지 한번 해보자고. 야, 예쁜 거 한 개 정해봐.
난 예쁜 게 이거예요.
나 이거.
네.
아, 아무튼 넘어가자. 야, 네 카메라 때문에 안 보인다고.
그래, 좀. 난 너무,
이건 찢어졌으니까 그냥 넘어가자. 아니, 여기 페이지도 찢어졌어.
아, 너무 이상하다. 와, 예쁘다, 예뻐, 예뻐.
아니, 예쁘지만, 터키석도 있지만 괜찮아.
이게 이상한데?
이제 광물이 나온 거야. <laughs> 아무튼, 저건, 빙광석이야? 석유.
오빠는 뭐가 예뻐? 나는 이게 예뻐.
석고였어? 석유 아니었고?
난 이게 예뻐.
이거 뭐야?
이거.
섬아연인데? 섬아연? 섬아연인데?
오빠는 뭐야?
섬아연.
난 이거야.
나 빙장석.
와, 이거.
빙장석.
우리 제 오빠는 이걸 좋아한대요.
쟤라고 하지 마.
제 오빠!
제 오빠가 뭐냐고.
아, 저 오빠!
저 오빠가 누군데. 아무튼 넘어가자. 지금 시간이 뭔 소리야?
아무튼 너무 이상해.
아무튼 넘어가자고. 아, 구리, 구리, 구리. 알겠어.
아, 나 문어같이 생긴 거 뭐야.
가장, 아니, 문어. 아니, 그게 뭐.
오빠 패드 뭐야? 비켜줘.
아, 괜찮, 뭐, 카메라예요.
십자가야, 뭐야, 이거.
패드가 아니라 카메라예요. 정신 차리세요.
나 이거는 여기 중에서 뭐가 예쁜 게 있어. 난 이게 예쁘더라.
이거 자연구리?
아니, 자연.
이거, 나도.
오빠도 자연구리. 저도 자연구리.
자연구리가 나. 아무튼 넘어가자. 여기까지 넘어가자.
아니.
와, 찌르콘! 찌르콘 대박이야.
우와, 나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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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찌르콘 대박이야.
나 이거 칼, 아니, 오빠.
야, 네가 했잖아요.
아, 오빠가 했잖아. 난 여기 좀.
아니, 내가 했다고 난리치지. 응?
오빠가 찢었다.
아무튼 너 가장 예쁜 게 뭔데?
오빠, 난 이거야. 너무 크리스타양 이거야. 그 다음에 오빠 뭐야?
다이아몬드 닮은 돌인데 화면이 안 좋아.
오빠 뭐야? 오빠 뭐냐고?
나 다이아몬드 닮은 돌. 잠깐만요. 화면이 너무 안 좋아요.
나도 좋은데. 나도 이거 좋아.
다이아몬드 닮은 돌이에요.
난 이거랑 난 이거.
다이아몬드 닮은 돌이에요. 그냥 화면만 이상한 거예요.
이거랑 아빠, 아니 오빠.
조금 멈춰봐야 될 것 같아.
아니 오빠, 나는
응.
뭐냐면 아니.
아니긴.
이거 아니야. 아, 이거 찢어졌어요.
아, 뭔.
여기도 찢어졌는데.
찢어졌으니까 다음 장 넘겨. 많이 넘겨.
아, 여기도 찢어졌어.
암석 넘어. 수작을 넘어.
너무 이상해.
아니, 나 지금 카메라가 안 좋아.
와, 나도 카메라가 좀 밝아져.
잠깐만. 지금 됐어요. 야, 김한, 너 가장 예쁜 게 뭔데?
지금 됐다. 지금 됐어요. 어? 나 여기 중에서 가장 뭐 좋아하냐고? 나 이 금 같은 거 좋아해.
나는 자수 필라스.
아이, 오빠 다 들고 있어.
좋아해요.
다 들고 있어. 이거지?
어떻게 알았어? 아니, 너 천재냐?
오빠 이거 좋아. 오빠는 이거 좋아하고 저는 저 좋아해요.
으이구, 들었나봐. 어떻게 내 마음을 알았지? 아, 뭐였어, 아까?
하하하.
<gasps> 와, 아쿠아마린!
우와!
아쿠아마린!
우와, 이거 맞지?
가장 예쁜 건 뭔데? 모습을 발견해!
오빠, 이건 내 거야, 알겠지? 나 다 가져갈게.
어디까 내 거 없어. 아니, 기만, 여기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건 뭔데?
난 색칠해야지.
아쿠아마린 표본을 가장 좋아합니다.
나는 여기 중에서 이게 예쁜 것 같아.
난 이거 아쿠아마린 표본.
오빠는 이거야. 아니요.
아니, 자수정 봐야지.
아, 자주성.
자수정이에요. 수정처럼 생긴 수정이에요. 와, 예뻐. 와, 완전 예뻐.
나는 여기 중에서
나는 여기 중에서 이게.
이게 예뻐요. <laughs>
아니, 왜 똑같은 거 집어?
내가 먼저 했어.
내가 먼저 집었어.
아, 내가 먼저 했다.
회초리.
엄마!
와, 황소 정이다. 예. 얘긴. 아, 잠깐만.
아!
나 유튜브 좀 올려야 돼.
아.
야, 가장 예쁜 거 이거네. 황소정 결정이네.
진짜네. 이것도 예쁜데?
잠깐만, 마지막 장을 펼쳐보자고.
이거 마지막 장이야?
마지막 장엔 무슨 보석이 나올지 궁금합니다.
나 이거 마지막
이게 아닌데. 아니!
<laughs>
<laughs> 달라왔어.
마지막 보석이 이거밖에 없는데.
완성!
<laughs> 내가 제일 센 거 아니야?
진짜. 아니, 호박이었어? 아니, 호박.
오빠!
아니, 지금 찢어져서 어쩔 수 없었는데? 호박을 그냥 보여줄게요.
으악!
그냥 호박 보석으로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, 이게 진짜 호박이에요. 아니, 지금 잡아줘야 돼.
야, 이게 가장 예쁘다.
오빠, 나도 나 이게 가장 예쁜데.
아, 뭔 소리야. 아무튼 여기 이거.
저 오빠랑 제가 이게 예쁘대요.
저 오빠가 뭐냐, 정신 차려.
저 오빠! 제 오빠야.
제 오빠라고 해야지. 저 오빠가 뭐냐, 이놈아.
엄마! 오빠가 나 이놈이네.
야, 뭔 소리야. 아무튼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자.
아, 보모가 봐야 돼, 보모. 아니면
아니, 삼촌.
할아버지가.
아니, 그건 안 봐, 할아버지는.
할머니가?
아무튼 구독해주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
맞아요, 맞아요.
안녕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할게요.
네, 맞아요.
안녕.
맞아요.